팔십육 페이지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도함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y equal 이엑스는 y'은 이엑스가 그대로 되고요. 에이엑스는 ax ln a 이렇게 돼요. 옆에 이제 지수를 미분하면 지수는 옆에 둔다 이렇게 해요. 그 극한에서도 지수 쪽 있잖아요. 걔는 ln a를 옆에 뒀죠. 혹시 기억나시나요? limit x가 영으로 가면 x분의 ax 마이너스 일 이런 극한 계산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일이고 ln a 이렇게 했었잖아요. 원래 이제 얘가 이엑스면 일이 되잖아요. 근데 에이엑스가 돼서 ln a 극한도 옆에 두었죠. 그래서 지수나 극한은 옆에 둔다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삼의 x의 제곱, 삼의 이엑스는 미분하면 삼의 이엑스, 이엑스를 미분하면 이엑스가 되고 그 다음에 ln 이, 이의 삼엑스는 이의 삼엑스가 되고 합성함수 미분, 왜냐면 이의 x가 아니기 때문에 안에 함수가 더 있는 거죠. 안에 걸 미분한 걸 옆에 곱한다. y'은 삼의 x 플러스 일은 요거를 미분하면 삼의 x 플러스 일이 되고 ln 삼 되고 합성함수 미분 일. 그리고 요거를 합성함수를 먼저 하는 경우 있고 ln 삼을 이제 나중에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룰을 정해야 돼요. 나는 합성함수를 맨 마지막에 하겠다. 나는 합성함수를 맨 처음에 하겠다. 이런 룰을 정해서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 헷갈려요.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요 윗부분 꼭 필기를 하세요. 그리고 밑에 예제는 풀어보십시오. 예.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로그, 로그 함수의 도함수입니다. y equal lnx는 y'은 x분의 일, 그리고 로그 ax, 요게 이제 로그 이잖아요. 이, 로그 이, 밑이 이인 로그를 lnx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밑변환 공식 때문에 ln a가 분모로 와야 되죠. 그래서 x분의 일이고 ln a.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극한에서도 똑같죠. 극한에서도 어, 로그가 이제 통나무라고 그랬죠. 네, 영어 단어로. 그래서 밑으로 깐다 이렇게 외우시면 좋고, 극한에서도 x가 영으로 가는데 x가 있고 로그 a의 일 플러스 x 이렇게 썼잖아요. 이거는 뭐예요? 원래 일이고 ln a분의 일 이렇게 된다 그랬죠. 곱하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이것도 쓰시고 밑에 다음 함수를 미분하시오. 이것도 풀어보십시오.
되셨죠? 공식을 외우셔야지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이 챕터는요. 필수예제 공구 번 잠깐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요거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이의 x 플러스 이를 미분하면 이의 x 플러스 이 합성함수 일, 그리고 이엑스는 이엑스, 이거는 뭐예요? 이 숫자 이의 삼 엑스가 되고 ln 이 되고 합성함수 미분 삼 되죠. 요거는 삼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 ln 삼이 되고 합성함수 미분 이. 그리고 얘는 어떻게 해요? 곱미분 처리해야 되나요? 예, 곱미분 처리합시다. 앞에 거 미분하면 뭐예요? 오의 x죠. 그리고 뭐야? ln 오고요. 그리고 삼의 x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뒤에 건 그냥 곱해주죠. 오의 x 놔두고 안에 거 미분하면요. 옆에 거 미분하면 삼 이렇게 됩니다. 되셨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것도 말로 설명을 할게요. ln 칠 엑스는요, 칠 엑스의 일이고 합성함수 미분 칠, 그래서 x분의 일이 되고요. 요거는 어떻게 할까요? 요거는 곱미분 들어가죠. 이엑스의 lnx가 되고 플러스 x제곱의 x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얘도 곱미분 들어갈게요. 요거 미분하면 일이죠. 로그 삼의 x가 되고 더하기 x는 뭐예요? 로그 삼의 x는 어떻게 돼요? x분의 일 되고 ln 삼분의 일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진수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튀어나와서 계산하는 게 편해요. 진수 안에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의 삼의 삼 엑스가 이렇게 되죠. 플러스 일이에요. 그래서 미분하면 요거는 없어지고요. 요거는 뭐야? 어, 삼 엑스분의 일이죠. 그리고 안에 거 미분하니까 삼하고 그 다음 앞에 이 곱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ln 삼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보십시오. 예, 어려운 거 없습니다. 여기도 뭐 미분 해보시면 되고요. 필수예제 십일 번, 십이 번도 해보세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없네요. 자, 십삼 번 마지막 설명드릴게요. 십삼 번은 x equal 제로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미분법으로 보셔야 되는데요. 다른 풀이 쪽 한번 볼게요. 여기가 이제 뭐 hx, gx 있는데 이런 건 다 필요 없고요. 에프엑스는 이렇게 되어 있다. 어, 위에 있는 거 그대로 아래 쓴 거예요. 자, 그리고 얘를 미분하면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등호로 빼야 된다. 아, 미분계수는 어떻다 그랬어요? 그 지점에서 미분계수가 아니라 그 지점 왼쪽, 그 지점 오른쪽에 있는 미분계수이기 때문에 등호로 빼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x equal 일에서 문제에서 보시면 미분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x equal 일에서 연속이죠.
그래서 함수값이 존재해야 돼요. 그래서 에프 일은 요 위에다 대입을 한 거죠. 그래서 이에 이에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a의 이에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리고 극한값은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나눠서예요. 일 플러스는 여기다 대입해서 요 위에랑 동일하고 일 마이너스는 여기다 대입을 해요. 그래서 대입을 하면 b가 돼요. 그래서 한식이 나왔죠. 그래서 요 값이랑 일 번이랑 이 번이랑 같다 해서 한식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좌미분 우미분이겠어요. 그래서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여기 prime 들어가야 돼요. prime 들어가고 일 플러스는 여기죠. 그래서 여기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a의 이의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일 여기 들어가면 이 플러스 b가 돼요. 요거랑 요거랑 같죠? 그래서 요거를 b로 replace를 해요. 그래서 b를 구해내고 나머지 a를 구하시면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구십육 페이지 삼각함수의 뜻 설명하겠습니다. 세 가지 용어가 나오는데요. 코시컨트, 시컨트, 코탄젠트라고 불러요. 그래서 옆에 이제 코시컨트, 시컨트, 코탄젠트 이렇게 했는데요. 여기에 동그라미 친 C, 세, co는요, 이제 contradict 아시죠? Contradict, 반박하다 그런 단어 아시잖아요. 그래서 con이나 co의 의미가 뭐냐면 separated se도 마찬가지예요. 반대라는 뜻의 의미예요. 어원상으로. 그래서 C, S, E, C, O를요, 역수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인의 역수 이렇게 외우세요. 사인은 뭐예요? R분의 Y잖아요. 그걸 뒤집은 거예요. 그리고 코사인의 역수 뭐예요? R분의 X인데 뒤집으니까 X분의 R이고요. 탄젠트의 역수 X분의 Y죠. 뒤집으니까 Y분의 X예요. 그래서 코시컨트는 사인 세타분의 일, 시컨트는 코사인 세타분의 일, 코탄젠트는 탄젠트 세타분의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그러면 요거 한번 볼까요? 삼각함수 기억 안 나시죠? 그래서 한번 볼게요. 동경상에서 삼 마이너스 사를 해요. 세타는 시초선 기준으로 이루어진 각이 세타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코시컨트나 시컨트나 코탄젠트를 구하라고 하면 반대로 사인을 구하고 나서 그 다음에 코시컨트를 구하고 코사인을 구하고 나서 시컨트를 구하고 탄젠트를 구하고 나서 코탄젠트를 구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인 세타는 어떻게 구해요? 여기가 삼 대 사 대 오잖아요. 그래서 사인 세타는 어떻게 돼요? R분의 Y잖아요. 그래서 R이 뭐죠? 오죠. Y가 뭐예요? 마사죠. 그래서 오분의 마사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요. 코사인은 뭐예요? R분의 X잖아요. R이 오죠. X는 여기서 삼이죠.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잖아요. X는 삼이죠.
Y는 마사죠. 이렇게 해서 구하시면 됩니다. 그걸 이제 뒤집으면 돼요. 되셨죠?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리고 구십칠 페이지 잠깐 보시면 이거 아시죠? 올사탄코 모두 플러스 사인만 플러스 탄젠트만 플러스 코사인만 플러스죠. 그래서 요거, 요거만 따지시면 돼요. 그 요게 다 이제 all, all 여기 사인이네요. 요거에 이제 올사탄코에 의해서 사인의 역수 취한 게 코시컨트잖아요. 탄젠트 역수 취한 게 코탄젠트죠. 그리고 시, 뭐, 코사인의 역수 취한 게 시컨트잖아요. 그리고 사인, 탄젠트, 코사인의 부호를 그대로 쫓아가요. 그래서 따로 외울 필요 없고요. 올사탄코 하시면 돼요. 됐죠? 외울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표 있잖아요. 이것도 외울 필요 없어요. 그냥 뒤집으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죠? 넘어가겠습니다. 요거 동경상에서 그리는 거 꼭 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부호 있잖아요. 몇 사분면인지 이것도 신경 쓰지 마세요. 이거 코사인이랑 사인 있잖아요. 요 부호 따지시면 되고, 코사인이랑 탄젠트 부호 따지시면 되고, 그리고 사인이랑 코사인을 부호 따지시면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구십팔 페이지, 그리고 필수예제 공이 번, 그리고 필수예제 공이 번 풀어보십시오. 제가 안내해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백일 번 설명, 아, 백일 페이지 설명하겠습니다. 삼각함수의 관계. 삼각함수의 관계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요거 이제 삼 번도 적어놨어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다. 이렇게 되고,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 세타다. 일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은 코시컨트 제곱 세타다. 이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저는 일탄세 이렇게 외웠거든요, 고등학교 때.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만들어서 이걸 소개시켜 드릴게요. 한번 타면요, 새 카매진다 이렇게 그래요. 한번 타면 새 카매진다 이렇게 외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C 있잖아요. C. C를 더라고 생각을 하라는 거죠. C 더. 한 번 더 타면, 한 번 더 타면 더 새카매진다 이렇게 외우시라는 거죠. 기발나죠? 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해 주시고 외우십시오. 여기 뭐 방사성 동위원소 방식으로 외우는 방법이 있는데요. 근데 필요 없어 보입니다. 자, 백이 페이지 개념 익히기 잠깐 화면 멈추고 풀어보십시오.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많이 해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백삼 페이지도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고요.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시컨트랑 뭐 코시컨트가 맞지 않아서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통분하지 마시고요. 이게 뭐예요? 코사인분의 일이잖아요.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잖아요. 이 탄젠트도요, 어떻게 돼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잖아요. 그래서 위아래로 코사인을 곱해서 일 플러스 사인을 바꿔주고요. 얘도 이제 사인인가요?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죠. 얘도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이런 식으로 바꿔준 다음에 그 다음에 정리하고 통분해서 계산하는 게 훨씬 더 계산이 수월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자, 필수예제 공삼 번, 공사 번 해보십시오. 됐죠? 그 다음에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잠깐 외우셔야 돼요. 이거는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요거 외우십시오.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사인, 코사인, 코사인, 사인이에요. 여러분도 흐름을 외우세요. 사인, 코사인, 코사인, 사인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 기준으로 대칭 구조고요. 그리고 룰을 지켜야 돼요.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이거는 똑같아요. 알파, 베타, 알파, 베타. 그리고 사인, 코사인, 코사인, 사인, 사인, 코사인, 코사인, 사인. 그래서 가운데 기준으로 하고 얘가 플러스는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외우세요. 그리고 코사인 알파, 베타는 코코가 앞으로 와요. 코코고 얘 플러스니까 마이너스가 돼요. 일반적으로 코사인 관련된 함수는요, 항상 반대로 가요. 예, 플러스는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는 플러스. 그래서 여기는 코사인은 앞에가 코코고 사인 사인이고 얘는 사인 코사인 코사인 사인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탄젠트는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여기로 와요. 분자로 가고 요거의 반대 마이너스가 곱하기가 이렇게 된다. 외우시면 되고 얘는 반대다. 이렇게 외우시고 지금 밑줄 그은 거를 외우, 확실히 외우시고 나서 그 밑에는 반대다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밑줄 긋고 외우십시오. 그리고 이제 배각 공식이에요. 배각 공식은 사인 이 알파는 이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코사인 이 알파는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사인 알파, 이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알파. 이거 외우셔야 되고 가운데 걸 제일 많이 씁니다. 됐죠? 그리고 삼 번은요, 위에 아까 잠깐 보시면 요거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 베타 대신에 알파를 대입하면 돼요. 삼 번은요. 그래서 이 탄젠트 알파, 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알파. 그래서 저는 따로 외우지는 않았어요. 됐죠? 자, 밑줄 긋고 외우십시오.
됐죠? 여기는 필요 없어 보이고요. 백칠 페이지 삼각공식 반각공식, 이건 교과서 외라고 하는데 그래도 외우셔야 돼요. 예. 자, 반각공식이랑 배각공식은 반대인데요. 반각공식은 제곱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분의 일이 있어요. 그래서 이로 이렇게 쓰고요. 요거 이가 있으니까 이거 쓰고 일 마이너스 요거 이렇게 이분의 알파를 이 곱하면 알파가 되죠. 알파가 된다 이렇게 외우시고요. 사인이니까 마이너스가 되고요. 코사인은 같은 동종끼리니까 플러스가 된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 요거 탄젠트 요거는요, 요걸로 이렇게 나눠줘요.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저는 삼 번을 외우지는 않았고요. 요것도 외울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요게 이제 이가 들어가고요. 요거랑 요거랑 곱해서 이 세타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밑줄 보세요. 자, 요거, 요거 한번 볼까요? 요거 한번 볼까요? 자, 사인 알파는 삼분의 이 루트 이래요. 사인 이분의 알파를 구하래요. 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삼각비를 쓰는데 얘네는 이제 공식을 썼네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써요. 자, 그러면 동영상에서 그림을 그려요. 자, 어떻게 그리냐면 여기 사인 알파는 뭐예요? r분의 뭐죠? y죠. r분의 y. 그래서 r이 삼이라고 생각하고 y가 이 루트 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좌표가 어디 있어요? 이 사분면에 있죠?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삼이고요. 여기가 이제 이 루트 이라고 해요. 됐죠? 그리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삼분의 일이 나온대요. 삼분의 일이 지저분하네요. 근데 이제 이쪽 이 사분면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나요? 그 마이너스 일이네요. 왜냐면 여기가 일이 되네요. 일, 마이너스 일이 돼요. 피타고라스 정리 써서 길이가 일이 나오고 이제 이 사분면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알이 삼 분, 여기 삼이니까 삼분의 마이너스 일이 맞죠? 그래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코사인을 구하고요. 이제 얘를 구하기 위해서 얘를 제곱을 하고요. 그 다음 루트를 씌울 거예요. 그래서 제곱한 거를 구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곱한 걸 구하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그래서 요거를 대입해서 계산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얘를 다시 루트를 제곱했잖아요. 루트를 씌워야 되는데 루트 씌우면 뿔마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알파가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니까 사분의 파이에서 이분의 알파는 이분의 파이는 몇 사분면에 있어요? 일 사분면에 있죠. 그래서 양수구나. 그래서 양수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탄젠트 알파는 x분의 y잖아요. 그래서 요게 몇 사분면이에요? 몇 사분면? 사사분면이잖아요. 그러니까 x가 양수고 y가 음수네요. 그래서 칠분의 마이너스 이십사라고 얘기를 하면, 예? 칠분의 마이너스 x가 칠이고 y가 이십사네요. 그래서 x가 칠이고 y가 이십사, 마이너스 이십사 이렇게 돼요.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r을 구하면 이십오가 되고요. 이십오가 되고 우리는 얘를 구하라고 했으니 제곱을 구한 다음에 나중에 루트를 씌워주겠다 이렇게 간 거죠. 그러려면 코사인 알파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코사인 알파는 이제 코사인 알파가 어떻게 돼요? r분의 뭐예요? x죠. 그래서 이십오분의 칠이다. 그래서 코사인 알파를 여기다 대입해서 얘를 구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다시 루트를 씌워서 계산을 할 건데 알파가 이분의 삼 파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해줘요. 양변에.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사분의 삼 파이에서 파이까지예요. 그러면 여기 이제 이 사분면 여기가 돼요. 그래서 사인은 플러스 코사인은 음수라서 사인은 플러스죠. 그래서 플러스 처리하시면 됩니다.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백팔 페이지 개념 익히기도 여러분들이 풀어보십시오. 공식을 외우기 전까지 아예 풀지를 마세요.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하는 사람 선생님 되게 싫어한다고 그랬죠? 문제 풀면서 앞에 쳐다보는 사람 머리를, 머리를 안 쓰겠다는 거예요. 나는 돌대가리가 될 작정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외워야지 머리가 좋아지죠. 자, 백구 페이지 필수예제 공오 번 풀어보세요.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필수예제 공육 번 설명할게요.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푸냐면요. 이 그림을 대충 그려요. 마이너스 삼 엑스 그리고 이 엑스 이렇게 구하고요. 그리고 이제 요걸 알파, 베타라는 거예요. 그러면 탄젠트 알파는 마이너스 삼이죠. 기울기가 탄젠트 세타잖아요. 그리고 여기 탄젠트 베타는 이가 되네요. 탄젠트 베타는 이 이렇게 하고요. 요 이제 예각이라 그랬잖아요. 대충 그려서 예각인지 둔각인지 확인하셔야 돼요. 요 세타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요. 알파는 한 외곽은 이웃한 두 내각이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 그래서 베타 플러스 세타라고 하고요. 그 세타를 탄젠트 세타를 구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세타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여기 요거를 꽂아 가지고요. 세타를 이렇게 꽂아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해두세요.
됐죠. 그 다음에 필수예제 공칠 번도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없고요. 잠깐 잠깐 설명드릴까요? 뭐 할 게 없는데요. 요것만 설명드릴게요. 코사인 알파는 뭐예요? r분의 뭐예요? x죠. r이 음수일 리가 없으니까 사분의 마이너스 삼이에요. 맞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삼이고 r이 사네요. 여기가 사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네요. 됐죠? 그러면 사인 세타를 구해요. 그러면 여기가 루트 칠이 나온다고 합니다. 피타고라스 정리 있어서 사인, 사인 알파를 구하기 위해서 루트 칠을 구했어요. 그러면 사인 알파가 어떻게 돼요? 사분의 루트 칠이죠? 그래서 이렇게 구해냅니다. 저는 이 방식을 선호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동경으로 하는 방식으로 선호한다고 그랬죠? 다시 화면이 잘렸네요. 필수예제 공칠 번 다시 설명할게요. 코사인 알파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고요. 코사인 알파는 r분의 x죠. R이 음수일 리가 없어서 사분의 마이너스 삼 이렇게 바꿔주고 x가 마이너스 삼, r이 사, 그리고 여기가 이 사분면이라고 했죠. 그리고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루트 칠을 만들었고요. y값을. 그리고 사인 알파는 뭐예요? R분의 y잖아요. 사분의 루트 칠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쭉 계산했고요. 사분의 루트 칠. 사인 이 알파는 뭐예요? 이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죠. 다 때려 넣으시면 되고요. 코사인 이 알파는 코사인 나왔으니까 이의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일 하면 되고요. 탄젠트는요. 탄젠트 알파를 구하시면 되죠. 탄젠트 알파는 어떻게 돼요? x분의 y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칠 이렇게 해서 때려 넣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